하나님이 우리의 뭐를 준다고 했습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신다 했습니다. So what, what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계시의 영은 뭡니까? So what is the and the 자, 지혜는 자, 우리 히브리어로 호쿠마예요. 호쿠마. In Hebrew, wisdom means hakma. 그 다음에 헬라어로 소피아예요, 소피아. And in Helene, it's Sophia. 그리 저기 성당에 소피아 성당 있고 그죠 So there's this um, church, Catholic church called Sophia. 자이 지혜는 사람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주시는 이해력과 그리고 분별력이에요. So 그래서 하나님의 주신 이 지혜가 있으면 어, 어떤 영적인 또 육신적인 그런 문제가 있더라도 또이 지혜를 가지고 가면 길이 열려지게 돼 있습니다. So what kind of, 늘 가정에, 직장에 분쟁하고 이렇게 하나 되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 현장에서 길이 열려지게 돼 있어요. So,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계시는 뭐냐? 이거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감추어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택한 구원받은 언약의 득성에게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신 거예요, 드러남. b u s y chosen God's people, God is going to reveal this. 벌써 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그랬잖아요. So God has said, whatever I'm going to do, do you think I will hide it from Abraham? 창세기 18장 17절. 뭐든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 드러나게 하셨어요. So Genesis chapter 18 verse 17 whatever God was trying to do he was trying to show it to Abraham. 자 이사야 11장 이제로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가 지혜와 충명의 영이라 있어요. 충명이에요. So Isaiah chapter 11 verse 2 God God has the wisdom and he has the intelligence. 그리고 모든 것을 경영하시는 경영하고 그런 재능의 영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세상의 지식과 하나님을 경애하게 하는 그런 영이 바로 지혜와 개시 영이라 있습니다. Him all. 이 지혜와 개시는 누가 주는 거요성사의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So what, who gave? this h uh, o l y trinity god has given to h e m 그래서 출애굽기 36장 2절 이 부셀 부살렐과 어올리압은 뭐든지 하나님께로 가 가지고 지혜를 얻고 와서 자기의 일을 했어요. So Exodus chapter 36 verse s 2. p u r c e l l and Oliab whatever they did they always got w i s d o m from God first. 왕하 6장 16절 이 엘리사는 적들이 어디에 쳐들어올 거또 어디로 매복하는 거 그걸 다 미리 알았어요, 미리. 2nd so Kings chapter 6 verse 16 Elijah knew everything because God has given him the uh, give h him the wisdom. 그래 두단 성에 이 아람 군대가 다 보였는데 그 청년은 아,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So t h a in the Dothan castle every the the soldiers were all 그때 엘리사가 저 군대보다 우리와 함께 있는 자가 더 많다면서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어, 쫙 깔려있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환상으로 그림을 보고 이렇게 환상이 보이는 게 아니라 어떤 딱 문제가 오면 하나님의 계획이 깨달아져요. So it's not like illusion show every every day, but when we face problems, when we pray, you will be able to see God's plan. 자 이거 글씨 뭐예요? 위기. 위기를 우리는 뭐라고 읽어야 돼요? 기회라고 읽어야 돼. 기 So h a r s h i p we should change it and see it as chance. 문제를 우리는 뭘로 읽어야 돼요? 답으 읽어야 돼요. So problems we should see, it, we should see it as answers. 갈등을 우리 뭘로 읽어야 돼요? 그래요. 갱신으로 읽어야 돼요. Conflicts we should see it as overcome. 저희가 오 하나님이 우리를 지혜와 계시영을 주사 미리 알게 하시는 거예요. So this is what God has, God has given us the wisdom and the revelation so he let us know in advance. 사람의 지혜로 어느 정도는 돼요. 그런데 나중에 한계와서 무너짐이 심하게 되어있어요 so so 성도를 위해서 우리가 올바른 중보기도가 있습니다 성 so 성령 충만함으로 지혜와 개시의, 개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섯 가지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we pray for five 하나님 지혜와 개시의 을 주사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시고 그러면서 복음을 깨닫게 될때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옵소서 영안, 마음의 눈 영안을 열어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은 눈앞에 문제 여기에 다 매여 있잖아요. So people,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시고 마음에눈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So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부르심에 소망 나를 왜 직분을 주셔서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이걸 알게 없어서. So God has called us and... 우리 렘넨트를 렘넨트로 부르고 장로님을장로님으로 부른 하나님의 부르심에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와 개시 영을 주시 나를 이 직분 주신 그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부르심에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 하나님 나라 상속자인데 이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풍성함을 알게 하셨어. s 우리는 근근이 먹고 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빌리포서장 19절처럼 너 필요한 거 풍성하게 하나님 다 예비하고 채우신다 하셨습니다. So if you philip, l o fill... s 여러분 복음에 헌신하고 복음 때문에 일하는 거 하나님이 다 책임져 십니다 o so if we do devotion for, the, for God, he will take care of everything. 여러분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또 현장에서 예배드리고 시간 낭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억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When you come to, during Sunday to worship and when you worship in your weekdays, this is not waste of time. God will fill you abundantly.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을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는 중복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잘하게 해주세요 뭐 응답 주세요 이것도 있지만 하나님 지혜와 계시형을 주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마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시고 부르심의 소망을 깨닫고 기업의 풍성함과 하나님의 베푸신 능력의 크심을 알게 앞서서 이런 최고의 증복이 됩니다. So it's okay if you do. h oh, please answer my prayer topic. But let's pray with your revelation and your wisdom. Please help me realize who God is and realize the gospel and why you have called us and to enjoy abundantly your industry. 자, 이 지혜와 계승을 신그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So this Christ is ruling over all living things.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And he is the head this Jesus Christ is the church's head. 자, 우리 가정을 우리 직장과 산업 현장, 우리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다 통치하십니다. So our household and our industry God is ruling over it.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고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기 때문에 우린 서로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의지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So the head of the church is Jesus Christ. So we should follow and we should watch and follow Jesus Christ. 우리 지체가 다 소중한데 그러나 우리 지체가 오직 서로 주님 바라볼 때이 지체가 온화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So our body is all precious but when every part of our body looks up unto Jesus Christ this is when we gain comfort. 자, 그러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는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러면서 하늘 보자 우편에 앉으셨어요 so this Jesus the right 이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의 길이에요 and he is the only way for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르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So if you call up o n Jesus Christ's name, you become the, you become God's children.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So believe in Jesus Christ. That's how you gain salvation yourself and your household. 영접하는 자고 그 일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느냐 하셨습니다. And He gave us the authority. If you accept Jesus Christ, you become children of God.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하시면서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는 몸된 공동체 교회가 됩니다. And 우리는 예수님이 몸인 것처럼 우리 모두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뭐든지 우리가 탁하고 의지하면서 결 하나 님께 쓰임받는 우리 전 성도들 렘넌트 되어집니다. 자 우리 하나님이 신 지혜와 개시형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내 자신도 그렇고 성삼의 하나님 그리고 분별력과 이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풍성함에 이 보장된 축복을 깨닫고 누리게 달라고 우리 기도합니다. So we should pray to realize who God is and have the spiritual eyes and try to see the heart of His calling and His ability, how big His ability is. 자 여러분 이 축복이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기하게 보이게 하시는 거예요. And with this, with this blessing, God will look, will uh, seem like it's great for us. 그래서 여러분 최고의 행복자입니다. So you're the person who has happiness. 귀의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 우리는 책으로 행복자이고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자입니다. So when we look 이왕이면 우리에게 한 주간 계속 나에게 지혜와 계시형을 달라고 여러분 계속 기도하면서 승리하십니다. 오늘 되게 일찍 끝나는 것 같네요. 오늘 중요한 기도 제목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 영을 주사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시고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의 계획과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풍성함과 대푸신 능력의 크심을 알게 하옵소서. 복음 때문에 최고로 행복자로 범사에 형통한 자로 위대한 자로 실제로 누리고 보여지게 하옵소서 복음 전할 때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열매를 맺는 옥토밭을 만나게 하옵소서 만물을 통치하시고 교회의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무엇이든 부탁하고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렘넌트들, 중직자, 교육자, 전 우리 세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 영을 주사 책으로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